녹음실 기다리고 있는데 여러분 인스타 라이브를 잠깐 켰고요. 음, 또 이번에 또 그 영웅 활동도 마무리하고 해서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켰, 아, 인스타 라이브를 켰는데 제 첫 인스타 라이브예요, 여러분. 약간 좀 더 들어오면 얘기를 해볼게요. 네, 그래서 그 이제 영웅 활동 끝나서 또, 어, 여러분 영웅 활동 이번에 어땠나요? 여기가, 여기가 지금 녹음실 그 부스여가지고 완전 방음, 다 방음돼 있어서 제가 아무 말 안 하면 굉장히 정적이 있는데, 이번 영웅 활동할 때 그래도 일단 뭐 소감은, 저의 소감은 마무리를 잘 어제 인기가요까지 해서 마친 것 같고, 어제 맞나요? 그리고 또 이제 아쉬운 건 직접 보여드리지 못한 거, 무대를. 그게 좀 가장 아쉬웠지만 그래도 이번엔 나름 우리 굉장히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그랬던 활동인 것 같아요. 음...
So this is my first time doing the, the Instagram live right now. Um, so it might be a bit awkward, but I turned it on 'cause we ended the Kick It, Kick It, like we end, we, we were finished with Kick It last week, and I'm preparing for the next stuff, and I'm waiting for the record, the my, my, my recording section. So I turned on the Instagram live. 그래서 어, 무슨 일이 있었지? 아, 일단 일단 하려던 얘기가 하려던 얘기가 그래서 정말 우리 또 영웅 활동하는 동안 많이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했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튼 거예요. 그리고 또 저는 녹음을 하러 왔고 곧 또 뭔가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네, 생각입니다. 아, 이렇게 조용한데 혼자만 하니까 조금 어색한데 여러분 댓글로 좀 우리 소통을 해보아요. 댓글로. 저녁 뭐 먹었어 물어봤는데 저녁을 어, 점, 점저를 먹었어요. 점저. 점저를 우리 또 숙소 이모님께서 항상 그 기분 좋은 날 되라고 얘기해 주시는 우리 숙소 이모님께서 어, 그 뭐지? 수육? 수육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수육이랑 그 뭐냐 그 양배추 맞나요? 양배추, 아 양배추, 양배추랑 쌈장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점심으로 조금 먹고 저녁은 안 먹을 계획입니다.
그리고 그 뭐지? 또 하고 싶었던 얘기가 그 인스, 인스타 이렇게 만들게 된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를 얘기하려고 하는데, 어, 이제, 이제 그 인스타 딱 만들게 됐을 때 이제 매니저, 매니저님께서 이제 그 인스타를, 개인 인스타를 이제 허락해 주는데 할 사람 이렇게 하셨는데 쟈니 형이랑 저, 저랑 유타 형이랑 이렇게 하게 돼서 만들게 됐는데, 저는 사실 원래 제가 여러분 아시겠지만 셀카도 정말 못 찍고요. 누구세요? 셀? 네네네. 아, 네, 제가 셀카도 못 찍고, 그리고 원래 좀 할 생각이 원래 없었어요. 원래 없었는데, 원래 그런 거 막 하는 거 좀 할 생각이 없었는데, 근데 활동을 하다 보니까 뭔가 이거는 딱 정말 나만 내가 꾸미, 꾸민다기보다 내가 뭔가 올리고 싶은 걸 올리고, 그리고 뭔가 나만의 내가 뭔가 기록할 수 있는 걸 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그리고 무엇보다 일단 뭔가 이렇게 거치지 않고 딱 바로 제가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것도 있고, 어떻게 보면 그런 생각에 하겠습니다 해서 이제 만들어서 하고 있는데, 원래도 진짜 막 뭔가 이거를 위해서 뭔가 촬영한다기보다 내가 지내다가 정말 올려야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것들을 올릴 계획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랑 소통도 정말 그러니까 바로바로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하겠다고 얘기를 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나름 또 하다 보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그 맞아요. 그 폰, 폰꾸, 폰꾸도 며칠 전에, 며칠 전에 그 뭐냐 컨텐츠로 촬영을 하고 났는데 그거를 너무 하다 보니까 또 재밌어가지고 제대로 해서 올렸었죠. 여러분도 하고 있나요? 그런 식으로 뭔가 지내다가 제가 올리고 싶은 것들 있으면 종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머릿결이 엄청 좋아 보여요. 왜냐하면 방금 머리를 감고 왔기 때문입니다. Can you speak English? 제가 지금 인스타 라이브를 처음 하고 있는 건데 여러분 이거 하면서 할 만한 게 있나? 이런 것 재밌는 게 있어요, 여러분? Watching this with my nephew. Hello. How old is your nephew? 댓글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뭔가 할 얘기가 아 맞아. 그리고 그 이번에 또 제가 아까 차 타고 오면서 인스타라이브 할 건데 무슨 얘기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봤었거든요. 근데 그 인기가요 엔딩 비하인드 얘기하면 재밌을 것 같다고 했는데 이번에 막방 할 때 엔딩을 좀 길게 잡아주셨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원래 무대에서 막 뭔가 뭐 예를 들어서 윙크나 아니면 뭔가 그런 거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 이제 거기서 엔딩을 잡아주셨는데 뭔가 그 엔딩을 하라고 이렇게 이제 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뭔가 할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딱 이제 마지막 하니까 막 숨차고 숨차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여유가 없는데 그런 거 딱 했을 때 좀 어려울 것 같은 거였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냥 딱 있다가 있었는데 거기 이제 제작진 분들께서 이렇게 뭔가 저도 뭔가 하, 하면 좋겠다고 생각이 있었지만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뭔가를 한다기보다 웃음이 터져서 그 마지막에 약간 웃고 끝나는 그렇게 됐더라고요. 다음에 그런 거는 이건 뭐지? 요즘 많이 듣는 노래 추천해주세요 하는데 그 일레븐 일레븐이라는 가수분 노래 중에 You라는 곡이 있는데 그거 듣고 음 그 유튜브에 이제 그 재즈 플레이리스트 뭐 그게 있, 있는데 이름이 뭐였더라? 그거 틀어놓고 있을 때도 있고.
뮤뱅 섹시 댄스 behind도 말해줘 라고 하는데, 그 뮤뱅 때 우리 또 시즈니 덕분에 감사하게 일 위를 해서 그때 일 위 공약으로 릴레이 섹시 댄스를 하기로 했었죠. 그래서 딱 끝나고 그 앵콜 하는데 앵콜을 하는데 이제 엠알이 딱 나오는데 노래를 노래가 안 부르면 안 되니까 노래를 부르는데 우리가 또 섹시 댄스를 추려고 하니까 또 노래를 못 부르게 되고, 노래를 부르려고 하니까 섹시 댄스를 못 추게 되고 막 계속 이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도 막 그때 정신없이 섹시 댄스 해야 된다는 생각은 있었는데 막 아 노래도 이거 빨리 이거 불러야 돼 생각에 그냥 노래만 더 불렀었던 것 같아. 다들. 음, 음. Could you share your playlist? 어, 아까도 얘기했는, 했던 그 There is an artist named eleven and eleven, eleven eleven. The song name is You. I like that song these days. And also the Tom Misch. I like to listen to Tom Misch songs these days. 제일 좋아하는 수록곡 뭐예요? 수록곡 중에서는 저는 수록곡 중에서는 어 수록곡 중에서는 우산이랑 백야랑 붐이랑 메아리랑 음, 그 정도. 나머지도 다 너무 좋은데 유독 더 많이 애착이 갔던 수록곡들입니다. 재현이는 재현이랑 윤호 중에 뭐라고 불리고 싶어? 이게 제가 중학교에서 이제 고등학교 올라갈 때 개명을 했잖아요. 원래 재현이었다가 윤호로 개명을 했는데, 그래가지고 중학교 전 친구들은 재현이라고 부르, 부르죠. 네, 부르고 고등학교 가서 알게 된 친구들은 윤호라고 부르는데, 데뷔는 또 이제 재현으로 해가지고 어, 재현이라고 많이 부르죠. 근데 저는 윤호랑 재현이랑 둘 다 솔직히 크게 상관이 없어요. 둘 다 이름 저는 뭐 상관이 없어요. 둘 다 좋습니다. <clears throat> 달고나 커피가 뭐예요? 달고나 커피? 달고나 커피? 천 번 저어서 만드는 커피? 천 번 저어요? 천 번 저어서 만드는 커피 무슨 뜻이지? 찾아봐야겠다. 커피 가루를 천 번 저어서, 오, 그런 게 있어요? 찾아볼게요. It's a good coffee. You must try it. 음, 사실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녹음실 잠깐 먼저 와서 기다리면서 잠깐 튼 거라서 금방 갑자기 갈 수도 있어요.
내일의 계획은 뭔가요? 내일. 내일은 스케줄이 있는데 비밀입니다. 비밀인데 메이크업을 하는 스케줄이에요. 헤어도 하고요. 의상도 입는 그런 스케줄입니다. 카메라도 있고요. 오늘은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여기 녹음실 오고 뭐 녹음 준비하고 녹음곡 연습하는 거 빼고는 그 창문 밖에 그 날씨, 창문으로 날씨 밖에 봤던 기억밖에 없어요. 오늘 하루는. 여러분도 건강 잘 챙기길 바랍니다. 프사를 고르게 된 계기. 프사를 고르게 된 계기는 일단 Poetic Beauty 그 사진이 지금 프사로 돼 있는 사진이 그냥 왜 골랐지? 그게 제 마음, 그거가 프사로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흑백으로 바꿔서 프사로 했습니다. 네. 아, 네, 여러분. 드디어 녹음을 하러 갑니다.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 저는 이제 녹음을 하러 갈게요, 여러분. 하고 싶었던 얘기 다 했나? 일단 진짜 이번에 활동할 때 응원 정말 해준 우리 시즈니들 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었고, 그리고 또 보시다시피 지금 녹음을 하기 때문에 곧 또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가끔씩 이렇게 라이브 할게요. 사실 원래 여기 옥상이 진짜 이쁘거든요. 옥상의 야경이 진짜 이뻐서 거기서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일단 너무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리고 좀 생각보다 추워가지고 조금 따뜻해지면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도 건강 잘 챙기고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Stay healthy, everyone.